이 시는 양사언의 태산가입니다. 여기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양, 사, 언, 선, 생, 시. 이 시는 태산가지요. 태, 산, 가 이렇습니다. 우리가 학교 때 또 공부할 때 많이 외우고 쓰고 했던 시입니다. 원문은 이렇습니다. 태산 수고 시역산이요 등등불이 유하나니라. 세인 불긍 노실역 지도산고 불가반이라. 우리가 해석을 한 것은 또 시로 붙여서 한 거와 좀 다릅니다. 뭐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매이로다. 오르고 또 오르면 못 오를 리 없건만은 사람은 제한이 오르고 매만 높다 하더라. 이렇게 우리가 외웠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거를 한번 해석을 하면서 공부니까 해보겠습니다. 태산이 비록 높아도 이 역시 산이라 써보겠습니다. 태산이 비록 높아도, 뭐 높다 해도 이 역시 산이라. 이 역시 산이로다. 산이라네. 뭐 이렇게 두겠습니다. 한시 공부를 한번 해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등등 의태어입니다. 오르고 또 오르면, 오르고 다시 또 오르면 유한한 어찌 오르지 못하리요. 어찌 오르지 못하리요. 세인, 세상 사람들은 불긍, 노력하지 않고, 어떻게 노력하지 않고, 몸으로 직접 힘을 써서 오르려 하지 않고, 이렇게 풀면 되겠네요. 세상 사람들은, 사람은 몸소라고 하면 좋겠죠. 노력해보지 않고, 보지도 않고, 다만 산 높으니 오를 수가 없다 라고만 하더라. 오직, 오로지, 오직 산이 높아 불가반, 기어오를 반자입니다. 오르지 못한다고만 말한다는 뜻입니다. 오를 수 없다고 하네. 자, 이와 같습니다. 양사언 유명한 시입니다. 우리가 듣고 외우고 했던 것인데 원문 그 한자를 찾아서 한번 써봤고요. 이렇게 7자씩 돼 있는 4줄짜리 한시를 7원이죠. 7자니까 절구라 합니다. 칠언절구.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죠. 왜 칠언절구이냐? 넉줄 네 줄로 되어 있는 걸 절구라 하는데, 한 줄이 한 7자씩 되어 있다, 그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양사언 선생의 태산가를 한번 읊조려 보고 해석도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